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무르익은 곡식들이 주인의 손길을 기다리는 풍성한 추수의 계절을 저희들에게 허락하여 주심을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며, 간밤에도 저희들을 편히 쉬게 하여 주셨다가 하나님 아버지 앞에 나와 예배로 하루를 시작하게 하여 주시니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말씀을 선포하시는 목사님에게도 크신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 오늘 저희들에게 주시는 말씀들을 저희들이 듣고 깨달아 오늘 또 어떠한 삶을 살아가든지 항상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인정하며 하나님의 주권을 온전히 인정하며 살아갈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요한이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을 보고 들은 것을 삶으로 증언하였던 것처럼 저희들 신앙도 하나님의 말씀을 겪고 경험했던 것들이 하나님의 은혜로 쌓여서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삶으로 주님을 드러낼 수 있는 그런 신앙으로 날마다 성장해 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은 너무나 혼란스럽기도 하고 너무나 빨리 변해가기도 합니다. 그러나 우리의 신앙은 하나님의 말씀에 깊이 뿌리를 내려서 어떠한 상황에도 흔들리거나 좌절하거나 뒤를 돌아보지도 말고 온전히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시는 예수님을 바라보는 가운데 늘 주님과 동거하며 주님과 함께 걸어갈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오늘부터 다니엘 기도회가 시작됩니다. 저희들을 주의 전으로 인도하여 주시고 말씀과 기도와 찬양을 통하여 하나님과 깊이 만남이 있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성도들 중에는 크고 작은 고난과 또 여러 가지 지병으로 인하여 하나님께 기도하며 주님의 선한 손길을 기다리는 자가 많사오니 주님께서 일하여 주시고 모든 것이 주의 은혜로 하루속히 회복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원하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하나님 말씀 시편 백삼십육 편 일 절에서 구 절입니다. 구약 성경 구백이 쪽입니다.
시편 백삼십육 편 일 절에서 구 절 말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주들 중에 뛰어난 주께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지혜로 하늘을 지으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큰 빛들을 지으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같이 읽겠습니다. 달과 별들로 밤을 주관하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아멘. 네, 벌써 십일월이 되었습니다. 네, 이맘때가 되면 그리스도인들은 지난 시간을 돌아보게 되어 있습니다. 같은 십 개월이라도 사람마다 느끼는 시간의 길이가 각기 다를 겁니다. 또한 시간에 대한 판단도 다를 수 있습니다. 시간이 빨리 지나갔다고 느끼는 사람도 있을 것이고, 더디게 지나갔다고 느낄 수도 있고, 만족스러운 사람도 있을 것이고 만족스럽지 않은 사람도 있을 수 있습니다. 같은 시간을 살아도 사람마다 내리는 판단과 평가는 각기 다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실질적으로 우리에게 경험되는 시간은 동일합니다. 그리고 그 시간의 주권자도 하나님 한 분이십니다. 우리는 다양하게 경험하지만 결국 이 시간은 하나님 한 분의 주권적인 섭리와 의도 아래에서 움직여졌던 것입니다. 신앙을 가진 사람은 이 시간에 대하여 자신의 안목으로만 판단하지 않습니다. 당연히 자신의 판단이 있겠지만 그것보다는 하나님의 주권적 섭리 행사에 맞추어서 주어진 시간을 해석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시편도 그런 관점에서 바라보며 부르는 노래입니다. 일 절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시편 기자는 하나님께 감사해야 한다라고 노래합니다. 그 이유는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영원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앞으로 이 시편 기자가 써놓은 백삼십육 편을 읽는 모든 사람이 만족한 시간을 살았을까요? 그렇지는 않을 겁니다. 누군가에게는 만족스러울 수 있지만 또 다른 누군가에게는 전혀 만족스럽지 않을 수 있습니다. 만족스러운 사람은 당연히 감사할 조건들이 많겠지만 어렵게 시간을 보낸 사람은 그렇지 않을 텐데 그 사람도 하나님께 감사해야 합니다. 이유는 하나님께서 선하시고 인자하심이 영원하기 때문입니다. 오늘 읽으면서 느끼셨겠지만 시편 백삼십육 편 전체를 관통하는 단어와 표현이 있습니다. 중심 단어는 인자입니다. 인자하심, 헤세드라고 부릅니다. 그리고 전체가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가 후렴구로 다 붙어 있습니다. 본문에 나오는 인자하심은 단순히 너그러운 마음 정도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약속의 관점에 대하여 인자하시다라는 뜻인데, 사랑하기 때문에 약속을 했고 그 약속을 끝까지 지켜내는 마음, 그 태도가 바로 인자하심입니다. 그런 마음이 하나님에게는 영원하다라고 시편 기자가 노래하는 것입니다. 약속을 지켜내는 태도가 영원하다라는 말은 과정이 어떠하든지 결과는 확실히 신뢰할 만하다라는 뜻입니다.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영원하다라는 말은 우리가 어떤 상황 속에 있든지 하나님은 반드시 선한 의지를 가지고 그 약속을 지켜내며 그러기 위해서 하나님의 인자하심은 바뀌지 않는다라는 의미가 들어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경험하는 현실은 다 만족스럽지는 않습니다. 하나님의 선한 의지와 인자하심이 충분하게 경험되지 않는 경우들도 많기 때문에 시편 기자가 말하는 감사가 쉽게 나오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올해는 특히 더 그럴 수 있을 것입니다. 지난해 연말에 생각지도 않은 일이 일어났고 그것 때문에 나라가 굉장히 시끄러웠고 새로운 대통령이 세워진 이후에도 지난 시간들에 대한 정리가 되지 않은 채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우리 같은 일반인들은 잘 몰랐지만 실제로 이 일들이 정리가 되려면 생각보다 훨씬 더 많은 시간이 요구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경제적인 상황도 좋지 못했습니다. 사람들의 불안함은 이런 불경기에 더 마음이 움츠러들었고 이천이십오 년을 돌아보면 마음 편히 보내었던 시간이 그리 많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은 쉽지 않은 시간을 신앙생활을 바탕으로 나름대로 잘 감당해 왔습니다. 당연히 수고와 노력이 있었겠지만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인도하시고 역사하시는 시간이었기 때문에 여러분의 수고와 노력 그리고 버팀이 헛되지 않은 것입니다. 세상적으로 어떤 결과물을 얻어내었다라는 것보다 내가 여전히 하나님 앞에 서 있음을 잊지 않고 하나님께서 역사하심을 발견하며 그 은혜를 때마다 누려왔다라는 것이 여러분의 마음에 있다면 여러분의 이천이십오 년은 조금도 부족하지 않은 것입니다. 모든 것이 우리 마음에 흡족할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우리의 모든 것은 인자하심이 영원하신 하나님의 섭리와 역사 안에 있기 때문에 쉽지 않은 하루하루를 살아가면서도 감사하고 흡족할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참 특별하신 분입니다. 사람들이 숭배하고 이용하려고 하는 어떤 우상과도 다르기 때문입니다. 우상은 사람들이 원하는 것을 그대로 반영하는 듯 보입니다. 사람들이 그렇게 믿고 바라는 대로 우상을 만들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우리의 원하는 것에 그대로 응답하여 주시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모든 것을 살피시고 영원히 보장하시는 분입니다. 우리가 바라는 대로가 우리에게 완전한 유익일 수 없습니다. 우리는 완전하지 않기 때문이지요. 그렇기 때문에 완전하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으로 허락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시편 기자의 인생은 우리와 뭐 그렇게 다르겠습니까? 별로 다를 바 없지요. 인생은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그 시간들을 충분히 경험하면서 시편 기자가 확실하게 받아들인 것이 하나님은 선하시며 인자하심이 영원하다는 것입니다. 시편 백삼십육 편을 읽어보면 그것을 온전히 느낄 수 있습니다. 이제 십일월이 시작됩니다. 이 십일월을 보내며 추수감사절도 지나게 되고 이천이십육 년에 대한 생각도 하게 됩니다. 이 한 달을 보내시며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에 대하여 충분히 묵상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삶 속에 하나님의 선한 의지가 어떻게 드러나고 있는지를 잘 묵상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하신 것, 특히 여러분의 삶 속에 신앙적 성장을 위하여 하나님께서 작용하신 것들이 무엇인지를 돌아보며 감사의 자리로 나아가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끝내는 시편 기자처럼 하나님을 찬미하는 기쁨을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에게 어, 드릴 숙제가 있습니다. 오늘은 시편 백삼십육 편을 딱 한 번만 소리내어 시간을 정해서 읽어보시기를 바랍니다. 시편 기자가 하나님을 어떻게 표현하고 있는지, 그리고 하나님에 대하여 표현하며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라는 말을 왜 반복적으로 사용하고 있는지를 읽어보시고, 여러분이 하나님을 어떻게 표현하고 싶은지, 또 하나님에 대하여 과연 이와 같은 표현이 내게 가능한지를 한번 돌아보시면 좋겠습니다. 간단하게 보면 이렇습니다. 신들 중에 뛰어난 하나님, 주들 중에 뛰어난 주님, 홀로 큰 일을 행하시는 이, 지혜로 하늘을 이으시니, 땅을 물 위에 펴시니, 큰 빛들을 지으시니, 해로 낮을 주관하게 하시니, 달과 별들로 밤을 주관하게 하시니, 이렇게 계속 이어져 나가고 있습니다. 뒷부분은 모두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입니다. 여러분의 삶 속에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영원하다는 고백이 자연스럽게 나온다면 부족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역사 속에서 오늘도 신앙인으로 살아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두 가지가 중요합니다. 하나님은 선하시고 인자하심이 영원하다라는 보장과 그 하나님의 역사와 섭리 속에서 미숙함에도 불구하고 오늘을 신앙적으로 살아가고 있다라는 우리 자신, 이 두 가지 조건만 확실하면 하나님의 역사와 섭리에 대한 응답은 반드시 우리에게 영원한 하나님 나라로 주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이 하실 일을 당연히 하십니다. 우리는 성도로서 우리의 자리를 믿음으로 잘 지켜나가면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이 십일월 한 달을 하나님 은혜 가운데 살아가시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우리가 모든 상황에서 하나님을 섬세히 다 느껴야 하지만 어리석고 미숙한지라 그러지 못한 순간들이 참 많음을 고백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영원함을 믿습니다. 그 믿음을 가지고 한순간 한순간을 경험해 나가고 배워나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원합니다. 이 한 달을 살며 하나님을 온전히 경험하고 하나님 앞에 기쁨과 감사로 영광을 돌리는 성도의 삶이 우리에게 있도록 성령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십일월 기도 제목 보시겠습니다.
네, 기도 제목은 크게 임직자를 위한 기도, 네, 은퇴자를 위한 기도, 그리고 수험생들을 위한 기도, 추수감사주일을 준비하는 제목입니다. 같이 읽고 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기도 올리겠습니다. 임직자들이 교회와 성도를 충성스럽게 섬기며 복음의 통로가 되게 하옵시고, 은퇴자들에게 평안과 강건함을 더하사 늘 기도의 삶을 살아가게 하옵소서. 수험생들이 지금껏 인도하신 하나님을 인정하게 하시고, 시험과 입시와 진로 결정의 모든 과정 속에 풀려지고 열려지고 되어지는 은혜를 입혀 주옵소서. 추수감사주일을 통해 지난 한 해 임마누엘로 동행하신 주께 감사하게 하시고, 풍성한 감사의 제목을 거두어 남은 연말을 믿음으로 살아가게 하옵소서. 아멘. 다 같이 기도드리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주께서 인도하여 주시는 대로 우리가 마음을 모두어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대로 하나님의 종들을 세우며 임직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이제 하나님 앞에 기름 부어 세워지는 종들을 주께서 은혜로 채우시고 주님의 지혜로 충만하게 하셔서 주님을 닮은 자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께서 역사하여 주시는 대로 주님의 몸된 교회를 위하여 헌신하며 주님을 더욱 기쁘시게 하는 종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지혜와 명철을 더하여 주시고 겸손함을 지켜나갈 수 있는 주님의 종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동안 시무의 자리에서 수고했던 우리 은퇴자들을 기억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이제 성도의 자리로 그 삶을 살아가게 하실 때에 온전히 기쁜 마음으로 순종하며 나아가게 하시고, 더욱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신실한 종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인생의 노년에 들어가오니 하나님 그 노년의 자리가 영과 육이 강건하게 하시고 더욱 풍성한 기도와 은혜가 있게 하시며 하나님께서 이끌어 주시는 대로 믿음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성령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그동안 하나님 성인의 그 관문 앞에서 열심히 준비해온 우리 수험생들, 자신에게 주어진 일들을 최선을 다해 감당하며 하나님에 대하여 다시 한번 체험하며 하나님께 자신의 모든 삶을 의탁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들이 서 있고 준비하고 또 나아가게 되는 모든 과정 위에 하나님이 함께하여 주셔서 하나님을 믿는 자다운 삶으로 나아가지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성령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시는 대로 이들이 그리스도인다운 삶으로 나아가게 되기를 원합니다. 수능 당일에도 하나님 이들의 마음을 평안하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시는 대로 자신에게 주어진 것을 자기의 노력대로 그 결과를 얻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추수감사 주일을 앞두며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지난 시간들을 돌아보며 충분히 묵상하기 원합니다. 그동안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말씀하여 주시고 깨닫게 하시며 역사하여 주셨던 모든 것들을 돌아보게 하시고 우리의 삶 속에 선하시고 인자하신 하나님이 늘 함께 하셨음을 깨닫는, 발견하는 은혜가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늘 우리와 함께 하심을 감사합니다. 우리 삶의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그 손길 속에 채워짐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안에 충분한 묵상이 이루어지는 이 한 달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는 대로 우리가 마음과 뜻을 모아 기도하고 하나님 쓰실 귀한 종들을 세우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기름 부음 받게 되는 주의 종들을 기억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쓰시고자 하는 대로 쓰임받는 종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앞에 기도하고 준비하며 결단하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대로 사용하실 때에 그렇게 쓰임받음을 기뻐하는 종들 되게 하셔서 주님의 몸된 교회를 건강하게 이루어가는 좋은 기둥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영적인 연단을 통하여 더욱더 믿음이 성장하게 하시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들을 감당해가는 종들이 되게 하옵소서. 그동안 시무의 자리에서 수고한 우리 집사님, 권사님들을 하나님께서 은혜 가운데 인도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이제 오롯이 성도의 삶으로 나아가려 할 때에 하나님 성도의 삶에 관하여 충분히 묵상하며 그 성도의 자리에서 하나님을 온전히 기쁘시게 하며 더욱더 깊은 믿음의 성장의 자리로 나아가도록 성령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제 더 풍성한 기도의 자리를 허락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영과 육을 강건하게 하셔서 이제 인생의 노년의 자리로 들어가게 되는 이때에 하나님 앞에 더한 강건함으로 세워지는 귀한 주의 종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시는 대로 우리 사랑하는 자녀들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이제 하나님 성인의 문턱에 서서 하나님 앞에서 새로운 것들을 위하여 기도하고 고민하고 준비하며 결단하는 가운데 있을 것입니다. 먼저 수능에 담대히 임하게 하시고 그동안 준비한 것들을 최선을 다해서 드러내며 한 달 하나님에 대하여 더욱 깊이 체험하며 묵상하기를 원합니다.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영원하시다는 이 말씀이 우리 가운데 온전히 스며들게 하시고, 우리의 삶 속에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충분히 체험하며 주님 앞에 더 없는 감사와 기쁨으로 예배할 수 있는 우리들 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이미 우리의 삶 속에 모든 것들이 주님께 놓여져 있사오니 주님, 우리가 다시 한번 이 모든 것들을 살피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앞에 온전한 신뢰를 가지고 나아갈 수 있는 우리 통영교회 모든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이 한 달 믿음으로 함께하는 우리 통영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풍성한 사랑 속에서 그 사랑을 충분히 나눌 수 있는 우리 통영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온전한 주님의 몸을 이루어가기를 원합니다. 서로를 위하여 기도하고 서로를 지탱하여 나아가며 우리에게 맡겨주신 하나님의 그 사업들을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며 같이 감당해가는 우리 교회가 되어가기를 원합니다. 특별히 다니엘 기도회를 통하여 하나님께서 은혜 주시기를 원합니다. 주께서 역사하시는 인생을 우리도 함께 경험하며 우리에게 역사하시는 주님을 더욱 깊이 발견하며 주님 앞에 기도로 나아가는 귀한 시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이 한 달의 모든 것을 주님께 맡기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놀라우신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시고 인도하여 주심이 선하시고 인자하심이 영원하신 하나님을 믿고 따르며 기쁨의 동행을 이루기를 원하는 우리 통영교회 모든 성도들 위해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